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을 내 기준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보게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뻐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의라는 사실, 하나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이 내용 바로 전에 뭐가 있냐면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이제 예수님을 잉태했다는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다가 지금 약혼을 한 정혼한 사람입니다. 뭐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천사와 얘기를 나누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곧바로 그 마리아가 바로 다음에 생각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엘리사벳입니다. 엘리사벳. 우리 침례 요한의 어머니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침례 요한 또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데, 침례 요한의 어머니 누구예요? 엘리사벳. 예, 엘리사벳. 엘리사벳. 예, 그 엘리사벳. 예, 스가랴 제사장의 아내가 되죠. 스가랴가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뵙고 그 다음에 너가 이제 너의 아내와 함께 이제 잉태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듣고 믿지 않았어요, 스가랴가. 그래서 스가랴가 그때부터 이제 아기를 낳기까지, 이 침례요한을 낳기까지 벙어리가 되죠. 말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 벙어리가 되는 그때 아기를 낳기까지 어쨌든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엘리사벳은 지금 나이가 많은, 굉장히 나이가 많은, 당시로 치면 사실 할머니 정도가 됩니다. 근데 아기를 수태해서 이제 아기를 낳게 되니까요. 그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 엘리사벳을 얼마나 많이 흥미로워했을 거 아닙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뭐 사람들이 뭐 할머니가 아기를 가졌다 하면 얼마나 지금 그 뉴스가 떠들썩한 그런 뉴스가 있겠어요? 알겠습니까? 사람 그런 것들이 싫으니까 엘리사벳이 산골로 이사를 해서 사람 인적이 드문 곳으로 그렇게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살고 있는데 그로부터 6개월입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을 엘리사벳이 임신하고 나서 6개월 후에요. 6개월 후에 이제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임신했다는 사실을 듣고 그리고 산골에 있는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39절에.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유대 한 동네인데 산골이에요. 스가랴의 집에 들어가 그의 아내 엘리사벳에게 문안합니다. 나이가 많은 거야, 엘리사벳이요. 거기에 비해서 마리아는 나이가 젊었어요. 아직 결혼도 안 한, 약혼한 상태에 마리아가 문안을 하니까요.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하는 말을 들었어요. 안녕하셨어요. 저 마리아예요. 엘리사벳 뵈러 왔습니다. 하고 그 문안함을 들으니까 태중의 아기가요. 엘리사벳의 태중의 아기가 복중에서 뛰노는 겁니다. <laughs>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과 또 태중에 있는 아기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강권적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42절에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엘리사벳이요. 오, 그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정말 여자들 중에 너가 가장 복이 있고 너가 가진 그 아기, 태중의 그 아이도 복이 있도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 주의 어머니, 하나님의 아들을 얘기하는, 지금 태중의 아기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안 거예요. 마리아의 태중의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주의 어머니가 마리아죠. 나에게 이렇게 왔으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놀라운 일. 정말 놀라운 감격적인 영적 은혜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어느 순간에. 근데 그 마음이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게 지금 그 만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사실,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서로 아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만남이 얼마나 기쁨이겠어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라, 너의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내 뱃속에 지금 아이가 6개월이 됐는데 그 태중에 그 태아가 정말 기뻐서 뛰논다. 뛰놀아, 뛰놀아. 예. 그 얘기를 지금 하면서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지금 마리아, 그러니까 엘리사벳이 보기에 마리아의 마음에 얼마나 이 지금 천사를 만나서 아이를 잉태했다고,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듣고 왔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이게 믿어야 될 일인가 말아야 될 일인가, 어쨌든 믿긴 믿는데 순간순간 이게 정말 사실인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마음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 마리아에게 지금 엘리사벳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지금 마리아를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리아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죽이는 자를 좋은 곳으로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이 얘기를 지금 고백하고 그때부터 3달 동안 엘리사벳과 함께 보내고 그 다음에 집으로 돌아갑니다. 마리아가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지금 엘리사벳도 그렇고 마리아도 그렇고 성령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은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이 봤을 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자세히 보세요. 지금 마리아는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 약혼한 상태, 약혼자가 있어요. 요셉과 이제 결혼을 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부모가 결혼 약속을 하면 이제 그때부터 1년 동안 잘 준비하고, 그리고 1년 후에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신부 집에 갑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 동안 그렇게 그 신부 집에서 잔치를 한 다음에 그리고 신부를 데리고 신랑의 집으로 데리고 오는 거죠. 지금의 상황은 마리아에게 어떤 상황이에요? 약혼 후에 이제 혼산날을 잡아놓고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 지금 처녀가 아기를 잉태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시로서는 돌에 맞아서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런 거예요. 지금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이 봤을 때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하는데요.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는요, 그런 현실적인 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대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그게 무엇인지 알고 그리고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바라는 거는 하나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한 가지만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라는 그 말씀에 따라 지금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세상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문제 삼지 않는 거예요. 오로지 관심이 어디에만 있다고요? 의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에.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를 찬양합니다. 내 구주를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비천함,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저는 비천합니다. 비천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돌보셨고 이제 후로는 만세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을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확신했어요. 이 일로 인해 확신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인생에 완전히 임하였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하신 이라고, 능하신 이, 정말 권능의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셨고 그 이름이 거룩하시다는 것, 그리고 긍휼하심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 겸손한 거죠. 보세요. 능하시다, 거룩하시다, 긍휼하시다. 그런 하나님 나는 두려워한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능하시다는 게 뭐예요? 그 팔로 힘을 보이사 생각이 교만한 자들 흩으셨고, 이게 뭐예요? 장차 일어날 일을 지금 마리아가 마음속에 느끼고 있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바뀐 건 없어요. 지금 현재 좀 아까 천사와 만나서 천사의 이야기를 들은 것뿐이에요. 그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사실 지금 현실적으로 바뀐 건 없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바뀐 건 없는데 어떤 마음이 생겼냐 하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자기 자신의 인생과 그리고 태중에 있는 그 아기를 통해서 장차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확신이 든 거예요. 확신이 든 겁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거룩하심, 긍휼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경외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앞으로 내 인생을 통해서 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인지를 느낌으로 느낍니다. 그걸 느끼게 돼 있어요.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시면요. 마찬가지로 마리아가 하나님께서 앞으로 교만한 자를 흩으실 것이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실 것이고 대신 비천한 자를 높이실 것이고 굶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부르실 것이고 그리고 부자는 빈손으로 만들어버릴 것이고 또 이스라엘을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함께 하실 것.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하는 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하나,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거예요. 성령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뭐가 바뀐 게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서 내 마음이 주의 의를 사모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을 기대하며 매일 매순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루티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9일날 있을 수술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계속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